아이고 우리 테디, 테디 얼른 자. 엄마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십삼 분입니다. 출근하려고 출발 집에서 나왔습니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운행은 생명벨트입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여도 다 찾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세 시 사십팔 분입니다. 예. 지금 열심히 달려가지고 상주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상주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가려고 하거든요. 네, 쉬는 동안 저는 뒤에 침대에서 한숨 자고 한 십 분 정도라도 자고 그렇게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따 뵐게요. 아, 화장실 갔다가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날씨가 조금 쌀쌀하고요. 현재 위치는 상주 주차장입니다. 쓰레기도 버리고 화장실 갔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어우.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정전기 유종을 선택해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유 금액을 선택해 주세요. 주유량을 주유량을 입력하신 후 지에스엠 포인트 카드를 마그네틱 카드 리더 신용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백 리터만 넣습니다.
영수증을 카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결제 금액을 확인해 주세요. 카드를 조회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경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캡을 열고 녹색 주유관을 주유하세요. 주유 중입니다.
기름 넣고 세차를 좀 해볼까 합니다. 차가 진짜 더럽죠? 날파리가 완전히 막 벽에, 아니, 벽이 아니고 유리에 다 묻어가지고 난리입니다, 난리.
주유 중입니다.
아이, 기름 다 넣었거든요? 기름 이제 다 넣고 세차하려고 했는데 내일하고 금요일까지 뭐 비 온다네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보류하고 <laughs> 보류하고 이제 차에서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차를 빼가지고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밥하고 반찬하고 제가 꺼내놨습니다. 제 밥입니다. 오늘은 뭐 집에서 좀 간단하게 가져와 봤어요. 오늘 간단하게 도시락을 쌌고 밥하고 국하고 그냥 반찬 이렇게 해서 차에서 먹습니다. 이 전자레인지에서 밥하고 국은 데폈고 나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을 다 먹었고요. 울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끝내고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뒤에 샤시를 안 달고 왔어요. 내일 아침에 가서 달라고 그냥 바로 잘라두고 바로 퇴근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겠습니다.